마포구는 그간 자투리 텃밭 조성, 상자 텃밭 보급과 함께 친환경 도시농업 활성화 사업으로 진행해온 옥상텃밭 조성 사업의 이천십오 년 계획을 수립해 추진하고 있습니다. 도심 속 녹지 공간을 서서히 늘려온 본 사업이 여러 효과를 보기 시작하면서 사업 추진도 점차적으로 탄력을 받게 될 전망입니다. 이경민 기자입니다.
마포구는 건물 옥상의 유휴 공간을 활용한 옥상텃밭 활성화로 시민의 정서 함양과 도시 열섬화 방지를 위해 옥상텃밭 조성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. 도심 열섬 현상 방지 및 기후 완화와 시민 여가 공간 제공을 목적으로 추진된 본 사업은 이미 지난 사 년간 염리동과 서강동 주민센터, 관내 어린이집 등에서 실시돼 구민들의 호응을 얻어왔습니다. 특히 어른에게는 정서적 휴식의 공간, 아이들에게는 체험학습 공간을 제공하며 생활농업 실천으로 안전한 먹을거리를 확보할 수 있어 일석삼조의 효과를 보고 있다는 평가입니다. 이동과 조립이 가능하고 관수시설이 내재된 텃밭 상자를 옥상에 설치하고 나면 주민들이 직접 채소류와 특용작물 등을 재배할 수 있으며 추후 담당자의 지속적인 모니터링을 받아 관리까지 도맡아 하게 됩니다. 빽빽한 회색 건물 위에 시민 휴식과 도시농업 공간을 제공하고 있는 옥상 텃밭들이 마포구 전역을 녹색으로 수놓게 되길 기대해봅니다. 마포투데이 이경민입니다.